주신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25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저 천사 기쁜 노래가 온 땅에 퍼지네. 내 혼아 깨어서 주 찬송하여라. 온 백성 죄를 속하신 만왕의 왕일세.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그 손과 발의 상처가 영광 중 빛나네. 하늘의 천사도 그 영광 보고서 고난의 신비 알고자 늘 흥분하도다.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온 세상 전쟁 그치고 참 평화 오겠네. 주보장 앞에서 온 백성 엎드려 그 한량없는 영광을 늘 찬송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역대하 5장 13절에서 14절 두 절 말씀입니다. 역대하 5장 13절 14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나팔 부는 자와 노래하는 자들이 일제히 소리를 내어 여호와를 찬송하며 감사하는데, 나팔 불고 제금치고 모든 악기를 울리며 소리를 높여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자비하심이 영원히 있도다 하매, 그때에 여호와의 전에 구름이 가득한지라. 제사장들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아멘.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예배라는 제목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역대하 5장 말씀은 솔로몬이 완공된 성전의 언약궤를 모시는 장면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장로들과 온 백성들, 지도자들을 불러 언약궤를 다윗성에 다시 옮기게 하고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이 정결한 손으로 그 모든 일을 감당하게 했습니다. 궤 안에는 모세가 호렙산에서 받았던 돌판이 있었습니다. 잘 아는 대로 십계명이죠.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동행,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신실하심, 그 모든 것들이 그 언약궤 안에 있음을 상징해 줍니다. 그리고 나서 찬양대와 나팔 부는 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찬양하기를 선하시도다, 선하시도다 하고 높여드립니다. 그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그 전 가운데 가득히 임하였음을 오늘 증언해 주고 있습니다. 이 장면을 묵상을 하면서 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사모하는 가장 영광된 모습 아니었겠는가. 우리가 주일날 찬양을 하면서 우리가 찬양할 때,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 하나님의 영광이 하늘에 가득함을 바라보게 하소서 늘 주일마다 고백하는 것이죠. 찬양할 때마다 늘 마음속에 간절한 소망이 생깁니다. 정말로 저와 우리 모든 예배하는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귀한 예배 시간 되게 해주십시오. 그것 아니고서는 우리의 행위로는 성숙함을 이룰 수 없지요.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이 우리의 의지로 되겠습니까? 율법 조항 지킨 것으로 인하여 예배를 드렸다, 찬양을 드렸다, 기도를 했다, 하나님 앞에 예배 올려드렸다 하는 조건으로 우리가 자연스럽게 성화스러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도를 이룰 수 있는 그릇이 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 기도 자리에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그 정성을 다한 찬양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예배 가운데 오늘 고백처럼 하나님께서 성전 안에 가득하심을 경험할 수 있을 때 우리 안에 진정한 변화와 성숙함을 이룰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전통에 입각해서 나면서부터 얼마나 형식적으로 모든 일들을 100% 그 이상으로 완벽하게 추구했는지 모릅니다. 성실했습니다. 율법 조항을 지키는 일에 목숨을 걸었습니다. 어떻게 십일조를 하는데 깨알 하나 나달까지 다 세아려 가면서 할 정도로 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많은 소득 외에 주시는 것들이 있잖아요. 사실 그거를 다 셈하기가 어려워요. 이거를 숫자적으로 어떻게 환산을 해요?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했다고요. 옷 하나를 받아도 이것이 얼마 정도 되어지니 이것으로 어느 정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된다. 그 정도의 정신으로 하나님 앞에 십일조하고 감사 예물 드리고 철두철미하게 율법에 근거해서 예배를 드렸어요. 그런데 왜 그들이 예수님의 책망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까? 그 마음에 하나님 모시기를 기뻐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왜요? 그분이 모시면 내 뜻대로 못하니까, 신앙생활도 내 마음대로 하면 그릇되기가 쉬워요. 제가 목사로서의 사역을 감당하지만 제 인간적인 소욕과 욕망과 야망에 의해서 목회할 수 있어요. 내 안에 주님을 모셔드리는 것이 거부되어질 수 있는 이유는 그분이 내 안에 모시면 내 마음대로 목회를 못하니까 불편하거든요. 그게 굉장히 큰 위험 요소예요. 내 마음대로 신앙생활하고 순종을 거역하고 내 취향대로 내 성향대로 나는 나면서부터 이렇게 신앙생활을 해왔습니다 하는 그거에 대한 어떤 강박증, 이게 우리를 주님을 모셔드리는 일에 자꾸 걸림돌이 되게 한다고요. 그러니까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지 못하고 찬양을 드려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에 확신에 거하지 못하게 되어지니 자꾸 우리와 주님과의 열정 사이에 괴리가 자꾸 생겨지는데, 오늘 말씀을 통하여 솔로몬 그리고 그 아버지 다윗을 통하여서 배우고 도전받아야 될 것이 바로 이것이죠.
우리가 예배드리는 모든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내 의를 이루고자 함이 아닙니다. 나는 이런 사람입니다. 나는 이렇게 했습니다 하는 것으로 그렇지 못한 사람들 앞에 내놓고 그들과 나를 비교 위에 올려놓고자 하는 모든 업적, 스펙 쌓는 일이 아니라고요. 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거를 조심해야 됩니다. 먼저는 접니다. 제가 정말로 그런 의로 성도님들과 비교 위에 두고 나는 이만한 사람이고 성도님들보다 낫지, 그거는 겉으로는 목회자 있는지 모르지만 그 마음의 중심은 이미 아닙니다. 늘 두려운 마음이죠. 우리가 앞선 자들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하도록 하심도 하나님의 은혜요. 이런 과정을 통하여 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그러지 못한 자들에게 그 자리로 인도해 나갈 수 있는 더욱더 겸손한 주의 종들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에 가득했다, 이거를 강조하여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2절 말씀에 보니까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 곧 시온에서 메어 올리고자 하여, 예배의 중심이 무엇인지를 솔로몬이 알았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끼리 했으니 우리끼리 상량식하고 우리끼리 준공식하고 그렇게 하자 하는 게 아니라 예배의 모든 과정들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니 당연히 이 모든 완공된 곳에 제일 먼저 우리 주님을 모셔야 된다. 솔로몬의 중심이 분명했지요. 우리가 1,000번제를 드렸던 기브온 산당에서 1,000번제를 드렸던 솔로몬을 통해서 그의 중심이 무엇인지를 살펴보았더랬어요. 그의 시작이 하나님이었고 그의 중심이 하나님이었어요. 정치적인 어떤 기법, 이런 세법으로 왕위를 보존하고자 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중심, 국가 간의 중심, 자기의 신앙관의 중심, 지도자다운 면모의 중심, 하나님으로 모시고 길 원했다라는 것이죠. 그 과정을 통하여서 알 수 있어요. 우리도 예배를 드리잖아요. 우리 예배의 중심은 나입니까? 하나님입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의 중심은 하나님입니까? 내 영광입니까? 우리가 이것을 늘 마음에 상기해 둘 때 반복되어지는 매일 드려지는 우리 예배가 자기의 영광이 아닌 하나님 영광으로 귀결되어질 수 있게 되어집니다. 예배의 본질은 분위기나 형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자리에 계신가 여부입니다.
우리는 있어요. 그래서 예배를 드려요. 그런데 예배를 받으시기 합당하신 하나님이 안 계셔요. 그럼 예배가 성립될 수 없는 것이죠. 나는 예배를 드렸다는데 받으실 분이 안 계신다든지, 나는 예배를 드렸다는데 하나님께서 나는 받은 적이 없다 하신다든지, 그런 괴리가 있으면 온전한 예배라 할 수 없지요. 예배 드리는 자가 물론 있어야 되지요. 동시에 예배를 받으실 하나님이 우리의 심중에 계셔야 됩니다. 우리끼리 좋은 예배, 그래서 우리끼리 좋은 분위기, 여건, 환경을 조성했는데 막상 하나님께서 좋으실 만한 예배의 요건을 갖추지 않으면 바른 예배가 될 수 없지요. 모든 형식, 분위기 다 중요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 우리의 마음의 중심입니다. 우리가 있기 좋은 공간을 넘어서서 주님이 계시기에 좋은 공간을 준비하는 것이죠. 우리의 마음을 그래서 정결하게 해야 합니다. 솔로몬이 지도자들을 하여금 하나님의 법궤를 옮기도록 하는 일에 선행되어진 것이 그들의 손을 정결하게 하여, 저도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고 하루의 삶을 믿음으로 의탁해 드릴 때 무엇보다 더 중요한 건 정결한 마음가짐입니다. 주님은 그런 자의 예배를 받으시고 그런 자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그런 그리스도인들과 동행하시기를 기뻐하심 때문입니다. 예배는 인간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행위 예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임하실 자리를 마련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려도 공허해질 수 있어요. 늘 말씀을 강조하여 드립니다만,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도 받은 은혜가 없으면 그 이후에 나누고 흘려보낼 은혜가 없어요. 교회 공동체는요, 은혜가 생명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은혜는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경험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인위적으로 산출할 수 있는 결과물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정결함, 회개하는 양심을 통하여 늘 주님을 모셔드리고, 그러므로 내 욕망, 내 자아는 밀어내는 것이죠. 내 자아가 충만하면 나로 살게 되고, 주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주님이 내 안에 계시면 주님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지고, 그때 우리가 말 한마디, 행함 하나하나가 누군가에게 흘려보낼 생명의 은혜의 젖줄이 되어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없는 예배는 형식에 불과하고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찬양은 울리는 메아리에 불과하게 됩니다. 언약궤를 모셨던 그 중심의 귀한 마음가짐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그런 마음으로 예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생각해 볼 거는요, 하나님의 예배에 하나님께서 임하신다는 것이에요. 13절 말씀에 나팔 부는 자와 노래하는 자들이 일제히 소리를 내어 여호와를 찬송하며 감사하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현장의 모습을 생생하게 소개를 해주고 있는데요. 그것은 하나됨 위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다윗이, 여호사밧이, 솔로몬이 다 동일하게 우리에게 증언해 주는 것은 세대와 세대의 결속이에요. 그냥 남녀노소 한데 다 어우러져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그분의 말씀 앞에 부복하고 그분을 한 목소리로 한 마음으로 찬양하는 일이에요. 무엇보다도 하나된 예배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나의 자리, 나의 역할, 나의 취향을 내려놓고 우리의 하나님을 함께 높일 때 그곳에 성령님께서 역사하십니다. 교회가 하나 되지 못할 때 예배가 바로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마음이 사분오열 되어지는 것을 늘 경계해야 합니다. 둘의 마음도, 삼삼오오의 마음도, 10여 명의 모임도, 수십 명의 모임도 중요한 실력 중에 하나는 하나 되게 하는 것이에요. 배려, 양보, 이해, 공감, 용서, 진정한 사랑의 모든 덕목들을 통하여서 하나 되게 하심을 힘써 지키는 것이에요. 우리가 늘 아픈 모습들을 바라볼 때가 서로 갈려지는 거잖아요. 저도 자녀들 키우는 부모 입장입니다만 제일 속상할 때가요, 자녀들이 서로 불협화음할 때인 것 같아요. 그냥 좀 엄마 아빠에게 부족하더라도 사이좋게 지내는 모습 바라보는 것만큼 행복한 일이 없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도 그러시지 않겠습니까? 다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귀한 자녀가 되어 살아가는데, 그래서 우리는 서로를 형제요 자매라고 우리는 그렇게 인정하고 부르면서도 그에 준하는 뜨거운 형제 애를 나누지 못하면 부모님 되신 하나님 마음에 얼마나 큰 근심이요 상심을 안겨드리는 일이 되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하나됨입니다.
교회가 하나 되어 예배의 부흥을 이루고 교회가 사랑으로 용서로 섬김으로 하나 되어질 때 하나님 웃음 지으실 수 있게 해드리는 것이죠. 진짜 예배는 무대 위에 분위기 조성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사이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사이사이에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결속력 있고 하나가 되어지면 진짜 예배가 이루어지는 것이고요. 아무리 옴내시를 단정히 하고 예배를 드려도 우리 사이에 원수 짓는 일, 분쟁하는 일, 서로 비판하고 정죄하는 그런 분위기와 공기가 있는 한 하나님 받음직한 귀한 예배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도 예배의 자리에서 서로를 품고 함께 찬양하는 것이죠. 그때 하늘문을 열리며 하늘 영광 가득함을 바라보시게 될 줄 믿습니다. 교회의 능력은 조직보다 하나됨에 있습니다. 서로 뜨겁게 사랑하는 것입니다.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서로를 기다려 줄 줄 알고 서로를 이해할 줄 알고 서로를 용납할 줄 알도록 주님의 도우심을 받아 우리의 깊이를 더하고 넓이를 더하여 모든 이들의 실수와 상처, 모든 약함까지도 추스려 줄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질 때 진정한 교회의 능력, 성도다움의 능력이 드러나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의 연합을 이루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제 거리 전도를 하면서 우리 성도님들도 다 그러지 않으셨을까 싶은데 전 참 기뻤어요. 너무 기뻤어요. 상상 외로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함께 해주신 것도 기뻤고, 생각보다 함께 하니까 그 하나된 모습이 또한 바라보는 이들에게 또한 좋게 보이지 않았을까. 더군다나 하나님 보실 때 너무 기뻐하지 않으셨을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 되어지는 것만큼 흐뭇한 모습이 없어요. 늘 강조하여 말씀을 드립니다만 부모님 모시겠다고 자녀들 간에 자꾸 의가 상하는 모습은 그건 부모님 앞에 큰 근심을 안겨드리는 일이거든요. 하나님을 위한다는 명목으로 성도들이 서로 하나 되지 못하는 것, 그거 하나님 영광 가리우는 일입니다. 더디 가더라도 함께 가고, 조금 부족하더라도 같이 하고, 좀 덜 먹어도 서로 같이 나눠 먹고, 좀 덜 입더라도 서로 돌아가면서 서로의 추위를 돌볼 수 있고, 이런 귀한 마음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자의 마음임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서로 하나 되어짐에 훼손되어진 일이 없도록 두루두루 잘 살피고 귀한 마음으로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에 합당한 모습으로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족들과 또 성도들과 동료들과 이웃들과 주님 사랑의 귀한 마음으로 하나를 이루어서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됨 가운데 드려지는 예배 올려드리시고 그 예배 가운데 주님의 가득한 영광을 목도하시며 오늘도 복되게 살아가는 예배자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 주님의 영광이 임하면 사람의 자리는 사라집니다. 그 누구의 이름도 드러나지 않고 공로도 남지 않게 됩니다. 바른 예배, 참된 예배 가운데는 오직 하나님만 높여집니다. 이것이 예배의 완성이며 이런 예배자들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찾으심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일깨워 주시니 감사합니다. 형식보다 중심을 보시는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언약궤처럼 온전히 드리는 하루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서로의 다름을 품고 사랑으로 하나 되어 기도와 찬양할 때 하늘의 문이 열리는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통하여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 드러나는 하루의 삶이 되게 하시고 나의 이름 석자를 내려놓고 서로 뜨겁게 사랑할 수 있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